안녕하십니까, 의령입니다. 사주학 길잡이 첫걸음편, 오늘은 스물다섯 번째 사주팔자의 통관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주팔자를 공부하다 보면은 이 전 시간에도 배웠다시피 강약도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사주팔자의 조후, 기온, 온도도 중요하다는 얘기죠. 그만큼 사주팔자의 온도, 또 강약, 또 거기에 못지않게 이 사주팔자의 통관, 통관이 중요합니다. 통관이라는 거는 사전적인 의미로 통할 통자에 관계할 관자, 통하여 관계한다는 얘기인데, 통하지 않으면 관계를 맺을 수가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휴전선이 우리나라 같이 막혀 있다 보니까 서로 소통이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해서 그래서 사주팔자에서는 통관이 잘 돼야 편하다. 자, 왼쪽 그림 보이시죠? 왼쪽 그림 보면은 고속도로에 차가 완전히 막혀 있네요. 음, 답답하죠? 어느 곳인가 지금 막혀 있다는 얘기예요. 또 길에 비해서 너무 많은 차들이 이렇게 몰리다 보니까 막힌다는 얘기죠. 이런 게 소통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. 통과가 잘 안 되다. 그러니 답답하다는 얘기죠. 또 중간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자고요. 사진을. 물이 썩고 있어요. 물이 잘 흐르다가 어느 곳에서 통관이 안 되다 보니까 거기에 갇혀가지고 이 물이 지금 썩고 있다는 얘기예요. 또 오른쪽 그림 보면 사람과의 관계도, 사람과의 관계도 서로 통하지 않으면은 시비가 되고 다툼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사주 자체에서도 이렇게 통관이 안 되면은 답답해지고 이렇게 물이 썩고 싸움이 되고 그렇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 굴곡이 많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통관이, 사주에 통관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사주팔자에서 통관이라는 건 뭐냐면, 여러분 상생 배우셨죠? 네, 상생이 바로 통관이라는 얘기예요. 물이 나무를 생하고 그 생을 받은 나무는 불을 잘 생해주고, 나무의 생을 받은 흙은, 아니 불은 흙을 잘 생해주고, 불의 생을 받은 흙은 또 쇠를 갖다가 잘 생해주고, 흙의 생을 받은 쇠는 물을 이렇게 또 생해주고, 이렇게 막힘없이 쭉쭉쭉쭉쭉 이루어지는 게 이게 통관이라는 얘기죠. 근데 사주팔자에 어느 거 하나가 빠져버린다. 예를 들어서 불이 빠져버린다. 그러면은 토생금을 받은 흙의 기운을 받은 쇠는 물을 잘 생하고, 물은 또 나무를 잘 생했는데 생을 받은 나무가 배설을 해야 될 때가 사라져 버렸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? 여기서 이제 막힘이 생겨가지고 여기서 정체, 정체가 생겨버린다는 얘기죠. 그래서 사주가 돌아가지 않아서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. 어느 거 하나 물이 빠져버린다든가, 또 동시에 물하고 쇠가 빠져버린다든가, 중간에 하나가 통관이 안 되는 게 빠져버리면은 사주가 통관이 안 돼서 그만큼 굴곡 있는 사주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 사주가 통관이 잘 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렇게 상생이 잘 되느냐, 흐름이 좋느냐를 본, 어, 파악을 해야 되는 게 통관이란 얘기죠. 자, 사주를 보면서 한번 통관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죠. 아, 큰 흙으로 태어나신 분이네요. 무토. 시간에서 불의 생을 받는다 얘기죠. 일지에서도 불의 생을 받고, 어, 화생토를 받은 흙이 또 같은 비겁이 생을 해주고, 또 이쪽 비겁도 생을 해준 흙이 상당히 힘이 좋아졌다는 얘기예요. 화생토를 받은 흙이 바로 먹었으면 배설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. 생을 해줘야 돼요. 토생금, 금이 마침 있네요, 여기에. 네, 이렇게 화생토, 토생금으로 유통이 잘 됐어요. 자, 흙에 생을 받은 금은 또 배설을 해야 되겠죠. 통관을 시켜줘야 되겠죠. 어디로? 물로. 근데 이 사주에 물이 있나요? 진중의 계수, 이거는 거의 말랐다고 봐야죠. 또 멀리 떨어져 있고. 금이 생활, 물이 없다는 얘기예요. 물이 빠져버렸다는 얘기예요. 소통이 여기서 막혀버렸어요. 그러니 이 나무는 어떻게 되나요? 물을 벗지 못한 이 나무는 완전히 고사 상태가 됐다는 얘기예요. 모든 흐름이 이 쇠에서 막혀버렸다는 얘기죠. 화생토, 토생금, 금생수를 해야 되는데 금이 빠져가지고, 아니 수가 빠져가지고 이 금에서 모든 흐름이 빠지다 보니까 물을 머금은 이 나무는 사망의 일보 직전이라는 얘기예요. 이렇게 사주, 이 사주는 통관이 되다가 여기서 막혀버렸다는 얘기예요. 여기서 유통이 안 된다는 얘기죠. 이런 사주들이 막힘이 있다는 얘기예요. 또 하나 볼까요?
어, 큰 쇠로 태어나신 분이에요. 자, 시지부터 화생토를 받은, 화생토를 받은 흙이 금을 잘 생각하고 있네요. 토생금으로. 토생금을 잘 받은 쇠가 물한테 또 잘 생을 해주고 있네요. 배설을 잘 해주고 있다는 얘기죠. 어, 물한테 잘 생각해주고, 이 금생수를 받은, 아니, 금생수를 받은 물이 나무한테 생을 해줘야 되죠. 목생화, 아니, 수생목. 근데 이 사주에 나무 있나요? 나무가 없네요. 그럼 어떻게 되나요? 이 물에서 모든 소통이 끊겨버렸다는 얘기예요. 그러다 보면 이 불이, 이 불이 물에 직격탄을 맞는다는 얘기예요. 직격탄. 나무가 없다 보니까. 예, 그래서 이 불은 완전히 고사가 돼버린다는 얘기죠. 문제가 나무가 없어서 소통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나무만 있었다면 이 사주는 화생토, 토생금, 금생수, 수생목, 목생화로 해가지고 잘 흐름이 있어야 되는데 이 나무가 빠진 게 결정타가 돼버렸네요. 그래서 이 사주도 통관에서 나무가 빠져서 통관이 잘 안 되고 있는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. 아셨죠? 또 하나 볼까요? 자, 이 사주는, 이 사주는 본인이 작은 불기운으로 태어났다는 얘기예요. 자, 연, 연주부터 보자고요. 나무가, 나무가 불을 잘 생하고 있네요. 불을. 이 불을, 불을 생하다 보니까 이 불도 상당히 커졌다는 얘기예요. 이 불이 합세해서 나무에, 나무에 생존을, 목생화를 받은 불이 잘 생해서 힘이 강해졌는데 옆을 보니까 흙이 있네요. 이리 배설을 잘 한다는 얘기죠. 화생토로. 그러니 이 흙도 상당히 힘이 강해졌다는 얘기예요. 힘이 강해진 이 흙은 또 배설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. 통관을 시켜줘야 되니까 배설을 하는 거 보니까 토생금 바로 밑에가 금이 있네요. 쇠가. 그래서 토생금을 잘 받고 있어요. 토생금을 받은 이 금이 또 옆에를 보니까 물이 있어요. 금생수로 배설을 또 바로 해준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 물도 힘이 세졌고, 이 금생수를 받은 이 물은 또 옆을 보니까 큰 나무가 있네요. 수생목. 아주 이 사주는 통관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. 네? 통관이 이 나무가 불을 생하고, 그죠? 이 불이 치료되다 보니까 이 불도 같이 세졌고, 세진 불이 흙을 잘 생해주고, 흙은 잘 생을 받은, 불에 생을 받은 흙은 다시 쇠한테 배설을 하고 통관을 시켜주고, 흙의 도움을 받은 금은 또 옆에 보니까 물이 있어요. 물한테 또 생을 주니까 물이 힘이 있어지고, 물도 강해지다 보니까 옆에 보니까 나무가 있어서 물이 나무를 생하다 보니까 나무도 힘이 좋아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사주는 목생화, 화생토, 토생금, 금생수, 수생목으로 아주 유통이 잘 되는 사주예요. 이런 사주가 통관이 아주 잘 되는 사주다는 얘기예요. 어느 오행이 빠진 것 없이 이렇게 통관이 잘 되고 있는 사주다. 그래서 이 전 시간에 사주 강약도 배웠고 중요하단 거, 그 다음에 사주의 온도, 온도, 조후도 상당히 중요하다. 사주가 자연하고 똑같아서 따뜻하고, 어, 오행이 골고루 갖춰져 있어야 온도도 적당하고 살기가 좋아지는 상태에 있는 사주가 굴곡이 없이 잘 살아가는데, 어느 정도 온도가 또 너무 치우치면 안 된다. 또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런 온도라든가 그런 게 맞다 하더라도 이렇게 통관이, 오행이 통관이 이렇게 안 되면은 막힘이 있는 사주가 돼서 굴곡이 있는 사주가 된다. 그래서 이 통관도 상당히 사주를 풀어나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사주를 보실 때 통관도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. 강약, 그 다음에 조후, 그 다음에 통관, 이런 게 잘 되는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. 아셨죠? 그래서 사주 팔자를 놓고 공부하실 때는 사주 강약, 그 다음에 조후, 통관, 이 세 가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나중에 실력이 늘어나고 그 사주의 당사자가 좋은 명인지 나쁜 명인지, 또 어떤 게 통관이 잘 안 됐을 때 어떤 통관을 연결해주는 이런 운이 왔을 때 이 사람이 풀리겠다는 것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오늘은 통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통관도 아주 중요하니까 공부에 참고를 하시면 좋겠네요. 아셨죠? 자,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